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험방송하는 예진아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고객님들 종신보험 많이들 가입하고 계시죠? 내가 죽어서 사망보험금이 나오는 거 별로 고객님들 좀 어감이 안 좋으실 텐데, 정부에서 그 사망보험금을 노후연금처럼 쓸 수 있는 사망보험금 유동화를 금융위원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아마 올해 4분기부터 시행이 될 예정인데요. 사망보험금을 생전에 연금처럼, 즉 죽어서 나오는 사망보험금을 살아있을 때 연금처럼 쓰는 방안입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 방안이고요. 금융위원회에서 발표를 했고 올해 4분기, 즉 하반기 때 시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 시행이 되진 않았어요. 자, 사망보험금 유동화 좀 말이 어려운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죽어서 나오는 사망보험금을 살아있을 때 노후연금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로서 이제 그 종신보험을 국민들의 좀 노후 그 연금처럼 해서 노후 대비의 질을 올리겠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죠? 대신 조건이 있는데요. 그 유동화 가능한 보험 계약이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금리 변동형도 안 되고 변액 종신보험도 안 되고 사망보험금이 9억 이상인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고가의 계약도 안 됩니다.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이 해당이 된다. 그리고 납입이 끝나야 돼요. 납입은 5년 이상, 그리고 계약기간은 10년 이상, 그리고 신청한 시점에 약관 대출이 없으셔야 됩니다. 조건이 조금 복잡하죠. 그리고 계약자와 피보험자는 동일해야 됩니다. 이런 조건이 있고요. 자, 유동화 조건은 부분 유동화입니다. 100%는 안 되고요. 최대 90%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최대 90%까지 사망보험금 쓸 수가 있고 남은 10%는 꼭 사망보험금으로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연금 형태는 종신형이 아니라 정기형, 즉 확정 수령형으로 받으셔야 된다. 20년이나 뭐 10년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고, 신청 조건은 우선은 65세 이상인 계약자에 한해서 신청할 수 있다. 그리고 올해 4분기부터 신청이 가능하다. 그리고 본인이 가입한 생명보험회사에 신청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좀 빨간 글씨 쓴 게 좀 안 되는, 제외되는 종신보험인데요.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변액 종신보험, 펀드에 투자가 되는 변액 종신보험, 금리 연동형 종신보험, 그다음 요즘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단기납 종신보험과 초고액 사망보험금, 즉 9억 원 이상은 유동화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 조금 아쉽네요. 지금 저도 이 변액 종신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고, 또 요즘에 고객님들 단기납 종신 많이 가입하잖아요. 이런 상품에는 유동화 시킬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그냥 좀 이렇게 좀 폭넓게 열어줬으면은 참 좋았는데 변액 종신은 안 된다고 하니까.
자, 사망보험금의 유동화 방안은 연금 형태와 서비스형 두 가지 형태로 출시가 된다. 연금형 상품은 말 그대로 사망보험금의 일부를 유동화해서 매월 연금 방식으로 지급받는 형태를 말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 본인이 납입한 월 보험료를 상회하는 금액을 매월 연금으로 수령한다. 그런 내용이고요. 예시를 좀 보시게 되면요. 우선은 40세에 가입을 했고 매월 한 달에 15만 1,000원씩 납입을 하고 있고 총 20년 동안 납입한 보험료는 3,624만 원 납입을 했고요. 사망보험금 1억 원이라고 했을 때 연금 형태는 20년 수령형으로, 아까 제가 죽을 때까지 연금 못 받는다라고 말씀드렸죠. 20년 확정 수령형으로 했고 70% 유동화를 선택을 했습니다. 즉 70% 유동화란 말은 뭐냐면 1억 원 중에 70%는 연금으로 내가 연금 지원으로 쓰고 나머지 30%는 사망보험금으로, 즉 30%니까 3천만 원이죠. 쭉 70%까지는 연금으로 받다가 이제 내가 사망을 하게 되면은 3천만 원은 이제 유가족한테 돌려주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금 개시를 늦추면은 당연히 연금액은 더 많아지겠죠. 그렇죠? 자, 65세로 했을 때 비율이 121%입니다. 즉 납입한 보험료의 121%니까 한 달에 18만 원을 받는 겁니다. 18만 원을 20년 동안 확정 수령을 하시게 되면은 총 받는 연금액은 4,370만 원. 자, 70세로 하시게 되면은 이제 비율이 더 올라가죠. 납입한 보험료의 135%니까 연금액은 매월 20만 원, 20년 동안 받아가는 연금액은 4,887만 원. 75세 연금을 개시하시게 되면은 총 비율은 148%, 보험료의 148%니까요. 한 달에 연금액은 22만 원 정도, 22만 원을 20년 동안 받아가니까 총 받는 연금액은 5,358만 원. 80세에 연금을 받으시게 되면은 비율이 159%로 늘어납니다. 그러면은 총 내 한 달의 연금액은 24만 원씩 20년 동안 받아가게 되면은 5,763만 원. 자, 80세로 했을 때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연금을 총 5,763만 원을 받잖아요. 그리고 사망을 하게 되면서 3천만 원을 유가족이 받아가니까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총 8,763만 원 정도를 받아가는 셈이 되겠죠. 총 3,624만 원을 내고 이런 형태다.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비스형 상품도 있습니다. 연금 형태가 아니라 현물과 서비스 형태로 지급하는 상품을 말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예시가 나와 있는데 보험사가 직접 유동화 금액을 제휴된 요양시설에 지급을 해서 입소 비용의 일부로 충당한다. 고객님들 중에 이제 기존에 내가 종신보험밖에 없어. 근데 내가 이제 몸이 많이 불편해가지고 요양시설에 입소할 때 이 서비스 형태를 신청하는 거예요. 서비스 형태를 신청을 하게 되면은 보험사가 그 요양시설에 유동화 금액을 지급을 해서 내 입소 비용을 이렇게 부담하는 그런 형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2025년도 4분기부터 순차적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망보험금 유동화가 많이 좀 진행이 되겠죠. 오늘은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말이 어렵습니다. 고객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모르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연금 방송을 많이 찍는 사람으로서 유튜버로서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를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기존에 종신보험, 예진아빠, 내가 갖고 있는 종신보험도 연금전환 되는데 이거랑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저도 변액종신보험 가입하고 있는데요. 연금전환이 되거든요. 근데 그 연금전환은 꼭 아셔야 될 게 내가 납입한 보험료 기준도 아니고요. 사망보험금 기준도 아니고 해지 환급금 기준으로 연금 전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 좀 많이 좀 불리하겠죠. 근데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가 되게 되면은 해지 환급금 기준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망보험금으로 기준이 돼가지고 그 사망보험금의 70% 아니면 80%로 연금을 쓰고 남은 돈은 다시 사망보험금으로 돌려받기 때문에 기존의 종신보험의 그 연금 전환보다 더 고객한테 유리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부에서 이 국민들의 노후 대비에 많이 이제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신보험을 연금으로 활용하는 사망보험금 유동화, 고객님들 중에 이 종신보험밖에 없다라고 하시면 유동화 이 부분을 보험사에다가 문의를 해서 이게 유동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이게 사망보험금을 70%, 80%, 90%까지 늘릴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도 좀 보험사에다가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객님들 중에 이 연금 상담, 그다음에 이 보험 상담 원하시면요, 편하게 예진아빠 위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요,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연락 주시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